어? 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은 신영웅 세나리우스를 첫 판으로 해보도록 할 거예요. 아, 세나리우스 드디어 나왔네. 와. 아, 잠깐만, 옆에 전적창이. 오, 예? 어이쿠.
구원의 길을 찾아라.
자, 세나리우스 일단 국룰 1턴 영능 눌러버리고요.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많은 적들이 기다린다.
끝났다.
잘 싸웠다.
바나나 그냥 쓸까? 어차피 다음 턴에도 어병 나갈 건데 기계 1이라 <clears throat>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피관리. 와, 진짜 바나나 바르라는 훈수 둔 사람 누구야?
준비 끝났다.
잘 지냈나?
어?
세상에 쓸모없는
석유두변에 김장까지? 넌 그냥 또 8등 해라.
많은 적들이 기다린다.
업, 0, 롤, 어?
최선을 다해볼게요.
언제까지 찔 거야? 담턴 반사 펜던트로 정찰병 황금이라고요? 아니, 반사 펜던트 나오면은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 진짜 1등인데요?
균형을 바로
아, 근데 앞만 봐도 기름 깡통이 훨씬 더 좋은 게 결국 6렙까지 갈 건데 그거 생각해보면은 이게 이번 턴에 3골드 줄여주고 다음 턴에 또 3골드 줄여주고, 그러니까 우리가 6렙을 다이렉트로 갈 건 아니라서.
일어날 준비 끝났다. 일어날 준비 끝났다. 일어날 준비 끝났다. 나는 선택한 지하군.
마음을 비운다면 승리하. 동료를 믿으며 네 계획을 알 것 같.
세계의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진짜 위기에 처했어, 슈발!
모든 일에 대비하기. 많은 적들이 기다린다. 현명한 선택이다.
정찰병 합쳐지면 아직 모르거든? 이거 정찰병 합쳐지면 아직 모르긴 해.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원하는 대로.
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그들은 기다릴 것이다.
오케이! 우승할게요.
아직 결말은 정해지지 않았다.
잘 싸웠다.
기선제야, 내 하수인들에게 그 하수인의 공격력만큼 생명력을 부여합니다. 근데 이게 고서가 문제점이 뭐냐면은 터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아까 어느 한 시청자가 말했던 기운찬 변덕비롱에서 나온 기운찬 변덕비롱에서 나온 기운찬 변덕비롱 이론상 그럼 여기에서 이걸 냈을 때 갑자기 옆에 환가 표시 뾰로롱 뜨면서 슛!
아주
다음 턴 공짜 레벨업? 황금브란?
아직 결말은 정해지지 않았다.
황금드라카리? GG? 아이고 친구야, 너 그거 억지 정령, 너 4렙이야 이 개새끼야. 야, 이거 중매로 저거 정령 스탯을 못 따라잡지 않나요?
흔들리지 않았구나. 모든 가능성이 너의 손 안에 있다.
아, 야, 근데 정령 살아있는 판에 진짜 딴 덱으로 우승은 정령 불가능한 거야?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
슈발 칼레코스요?
요청한 대로.
예?
보여드릴까요?
뭐 칼레코스 나가 있으라는데?
아주 포부가 크군.
나 존나 세긴 한데 잠깐만, 이거 안 되나?
그리하겠다.
아, 근데 기계로 틀긴 좀 힘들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좋다.
내 소중한 나가들.
이렇게 해야 될 듯. 일단은
적들이 다가온다.
아, 제가 저번에 동물교감자 초고점 덱을 한번 찍어봐서 아는데, 아, 근데 이게 정령을 막 그렇게 압도하냐? 그 정도는 없을 텐데.
잘 싸웠다, 용사여. 좋다.
껍질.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
넌 이해 못해. 내 소중한 나가들.
인정.
네 이름의 영광을.
나가한테 줘야 되네요? 뭐야 이 자식은. 이 자식은 진짜 억지정령이네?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
야, 칼레가. 칼레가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좋다.
어이구, 칼레가. 어이, 그래, 그래, 그래.
전기골렘 충전 완료.
좋다. 현명한 선택이다.
굴별임이요?
덜익은 삼겹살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원하는 대로 그리하겠다. 잘 지휘해라.
내 소중한 나가들.
아, 천치지원 감사합니다. 나가한테 버프를 주는 게 낫나? 미치겠네.
세계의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네 실력을 인정하지.
아, 다도의 손님이 다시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친구야. 내가 니 그거 억지정령이라 했나, 안 했나?
잘 싸웠다, 용사여. 그리하겠다.
여러분, 제가 다 억지정령이라 했죠?
세상에 쓸모없는 일은 없다. 이 황금 하수인이 도움이 될 것이다.
슈발! 난 합체까지 시켜.
단순한 투사는 아니군.
나디나 왜 안 골랐냐고요? 슈발! 난 합체까지 시켜. 와, 세나 첫 판만에 1등. 세나 개사기네요, 여러분. 와. 와.